BMW 그룹이 새로운 미니 컨트리맨을 용인 에버랜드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지난 5월 BMW의 새로운 5시리즈와 6시리즈를 인천 영종도에서 공개한 이후 국내에서 신차를 발표한 건 두 번째인데요. 한국이 빅마켓으로 자리매김한 걸로 볼 수 있죠. 이처럼 치열한 국내 소형 SUV 시장에서 고급 이미지를 내세워 소비자들을 사로잡겠다고 합니다. 진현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BMW 그룹이 또 한 번 한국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번엔 미니 컨트리맨 신차, 뉴 미니 컨트리맨을 세계 최초로 공개한 겁니다.
Korea is a country deeply rooted in tradition, yet open for modernism, and suits perfectly with our 60-year young brand, Mini. The people are vibrant and active and are, in my opinion, a perfect match for our biggest and most versatile model, the new Mini Countryman.
한국은 2020년 상반기 기준 미니 브랜드로만 따졌을 때 전 세계에서 8번째로 큰 시장입니다. BMW 미니는 2005년 한국 진출 이후 판매량이 매년 증가해 지난해 처음으로 연 10,000대 이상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미니는 올해 말 출시될 뉴 미니 컨트리맨으로 고무된 분위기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가솔린과 디젤 모델을 동시에 출시함으로써 고객의 선택권을 넓힐 계획이고, 보다 강인해져서 돌아온 디자인으로 소형차 SUV 시장을 리딩할 계획입니다.
최근 한국 소형 SUV 시장은 가성비를 앞세운 기아차의 셀토스와 르노삼성의 XM3가 2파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 지난해 7월 출시된 셀토스는 차급 파괴로 넓은 공간감을 확보해 올해 들어 지난 5월까지 판매량 2만 대를 넘겼습니다. XM3는 세단 같은 소형 SUV라는 이미지를 내세워 지난 3월 출시 이후 5월까지 16,900대가량을 팔아치웠습니다. 국산 소형 SUV들이 공세를 펼치는 가운데 고급 이미지를 내세운 미니가 또 한 번 한국 소비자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매일경제TV 진현진입니다.